헥카라반 내부입니다. 여기 나무로 이렇게 쭉 되고, 이야, 여기 지금 무시동 히터.
너무 적나라하게 노출하시면 안 되고요.
어우, 바닥 난방은 안 돼 있지만, 어우, 따뜻합니다. 바닥까지.
전기 단열선은 깔려있죠. 전기만 들으면 되는데 전기가 다 깔려있죠.
아, 다이너선. 아, 전기 판넬 같은 거지.
예. 예, 그리고 에어컨도 냉온풍기가 돼 있으니까.
냉온풍기.
예, 냉온풍기.
그러니까 전기만 있으면 뭐 걱정 없겠다?
전기만 있으면 됩니다. 근데 그렇죠.
무시동 히터 안 틀어도 되겠네?
근데 배터리로 저기 해야 되니까. 배터리가 많이 들어가요.
그러니까 전기, 아니, 그러니까 캠핑장에서는.
캠핑장에서는 다 되죠.
그러니까 캠핑장에서는 뭐 무시동 히터 필요 없겠다고.
풀이, 무시동 필요 없습니다.
이렇게.
배터리도 풀입니다. 풀. 냉장고랑 뭐.
배터리가 지금 13.1. 배터리도 많네?
배터리도 많죠.
왜 안 썼어?
바꿨죠.
뭘로?
좀 좋은 걸로. 다 요번에 태양광 올리고.
좋은 걸로 바꿔서?
예.
오, 왜 충전이 된 거야? 주행 충전은 안 되잖아.
주행 충전은 안 돼요.
그냥 태양광만 한 거지.
예, 태양광 2개 올렸어.
두 개 올리는데, 두 개면은 600이야? 250짜리, 200짜리.
모르겠어요, 정확하게는요.
사이즈 몰라? 사이즈 큰 거야?
큰 거 하나, 큰 거 2개 됐어.
냉장고.
큰 거 2개.
냉장고도 그러면은 뭐 그냥 잘 돌아가잖아.
예, 냉장고 잘 들어가죠. 이거 DC 냉장고.
그러니까.
예.
야, 그러면 전기는 뭐 크게 걱정 없겠네?
없습니다.
야, 13.1이면 뭐 이제? 저기 괜찮네.
네.
가자. 지금 막걸리에다가 아이고 씨, 맥주를 또 이게 헥카라반 내부입니다.
지금은 확실히 업그레이드돼서, 예, 지금 거의 초창기 모델이라서
지금은 더 좋아졌다는데 그래도 뭐 이 정도면 2천만 원에 이 정도면은 훌륭한 거 아니냐?
최고죠, 형님.
이제 어?
무버 달리고 다 달렸잖아요.
어? 그러니까 최고잖아. 이제?
무버도 달렸어요. 무버.
그러니까 무버도 무버 있고 뭐 무시동도 얼마 주고 했다 그랬지?
파워터치. 무버 파워터치. 무시동은 60인가? 예, 예.
60? 괜찮은 가격도.
업체 가서.